안녕하세요. 탑7리뷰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스테인리스 후라이팬 추천 제품 5가지 순위를 알아보려고 합니다. 제품을 가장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방법은 아래 영상 더보기 및 댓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그럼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. 첫 번째로 키친아트 퀸 통오중 스테인리스 후라이팬입니다. 첫 번째로 키친아트 퀸 통오중 스테인리스 후라이팬입니다. 스테인리스를 가장 외부에 그리고 안에 알루미늄을 3중으로 결합하여 만든 통 5중 구조를 채택했습니다. 덕분에 열을 골고루 분산시켜주며 빠른 조리가 가능하도록 만들어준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 스테인리스의 기본적인 특성 덕분에 부식이나 열에 강해서 오래 사용하기 좋은 후라이팬입니다. 손잡이까지 그립감이 좋은 스테인리스를 적용했지만 손잡이는 열 전도성이 낮은 소재를 사용하여 전혀 뜨겁지 않게 만들었습니다. 두 번째로는 한일스텐레스 스플릿 통오중 스텐 프라이팬 세트 B2P입니다. 열을 전달하는 특성이 강한 스테인리스와 알루미늄의 구성 덕분에 열이 후라이팬 전체적으로 고루 퍼져나갑니다. 덕분에 어디는 익지 않고 어디는 익는 현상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. 전체적으로 빠르게 조리를 할 수 있어 음식 본연의 맛을 살릴 수 있는 제품입니다. 너무 가볍지 않은 적당한 무게감으로 조리를 할 때 안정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. 또한 너비가 넓기 때문에 음식이 튀거나 하는 일이 적습니다. 세 번째로는 핀일로 IH 겸용 참쿡 통오중 포스코 304 클린스텐 궁중팬입니다. 동일한 스테인리스라고 하더라도 핀일로는 다릅니다. 포스코에서 직접 만들어진 고품질의 304 스테인리스를 사용해 더욱 안전하고 빠르게 음식을 조리해 먹을 수 있도록 도와드립니다. 이미 이중세척이 되어 있어서 처음 물건을 받으시고 세척하기도 편합니다. 후라이팬 바닥에만 열을 전달하는 것이 아닌 후라이팬 전체적으로 골고루 전달해줍니다. 덕분에 음식 조리 시간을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으며 요리의 맛도 더욱 좋습니다. 통 5중 구조 덕분에 약불에 조리에도 충분하다는 평가입니다. 네 번째로는 에델코첸 통3중 이지프리즘 스텐 프라이팬입니다. 인덕션 가스렌지는 기본이고 다양한 곳에서 사용할 수 있는 범용성 있는 제품입니다. 잘 사용하면 거의 평생 사용할 수 있다는 것이 최대 장점. 불을 약하게 해도 고기를 굽거나 기름 요리를 해도 충분하다고 합니다. 후라이팬 내부 바닥은 마름모 형태로 울퉁불퉁하게 되어 있습니다. 이 구조가 눌러붙음을 효과적으로 방지해주며 기존 일반 후라이팬에서는 볼 수 없었던 빠른 열 전달과 균일한 열 효율을 경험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. 다섯 번째로는 쉐프윈 316 스텐 통오중 후라이팬 3.5입니다. 저렴한 것 사서 여러 번 바꾸느니 확실히 한번 살 때 제대로 사서 오래 사용한다는 제품입니다. 후라이팬의 두께가 너무 두껍지 않아 열 전달력이 우수하며 통 5중으로 제작되어 균일한 열전도가 가능합니다. 탄탄한 강도와 열에 강한 성질을 가지고 있는 316 스테인리스를 사용했습니다. 산에도 강해 토마토나 사과 등 산을 포함한 요리를 하더라도 끄떡없습니다. 또한 통 5중 구조 안에 적용된 알루미늄 덕분에 변형이나 왜곡 현상이 없도록 방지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오늘은 스테인리스 후라이팬 추천 제품 순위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. 저렴하게 제품을 구매할 수 있는 링크는 하단 영상 더보기 및 댓글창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